무당이 되고 나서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어느 때예요?
음,
요즘에 엄청 무당들이 엄청 많이 생기잖아요. 막 엄청 많이 생기고 있는데 저도 깜짝깜짝 놀래요.
많죠.
어, 뭐지? 어, 벌, 뭐야? 막 이러면서 또 생겼어? 막 이렇게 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무당이 되고 나서 정말 힘들었을 때, 가장 힘들었을 때 어느 때예요?
내 삶에 뭔가 의미를 두지 못하는 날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 오로지 내 이름 석자를 가지고 있는 날이 혹 진짜 다른 선생님들도 그렇지만 삼백육십오 일 중에 며칠이나 될까요? 어. 왜냐면, 어, 무당들은요, 진짜 여행을 가더라도 그 여행을 갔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막 바다에 놀러 갔어. 난 진짜 오늘은 놀 거야. 어, 가서 나는 열심히 놀고 나는 무당 표딱지 떼고 난 놀고 올 거야. 내, 왜 우리도 사람이잖아. 놀고 올 거야 라고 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무당들끼리 뭐 놀러 갔어. 다 기도하지 마. 너네 놀기만 해. 라고 해도 혼자서 몰래 먼 곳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어. 그리고 다 걸려. 그러니까 무당들은 한시라도 어, 어느 장소에 어느 때에 무슨 날에 이게 상관없이 어딜 가도 다 그 기도해야 되는 그 마음의 심리가 심어져 있단 말이에요. 왜 그, 시-, 그 심리를 놔버리면 혹시 내 신도들이 잘못될까, 혹은 나로 인해서 내 신가물들이 내 가족들한테 어떻게 잘못 작용이 돼서 또 신내림 받기 전처럼 뭔가 잘못될까, 이런 심리들이 항상 늘 있어. 어, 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쨌든 저로 인해서 신을 받은 거라기보다는 선택의 여지가 내 아들로 인해서 선택이 됐기 때문에 제가 잘못을 하면 우리 아들이 다시 아프지 않을까, 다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심리가 굉장히 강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무당 표딱지 떼고 놀러가도 기도를 하고 있는 거야. 허, 뭐 바다가 없으면 허공이라도 하늘을 보고라도 기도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또 뭐라고 생각하는, 생각하는 줄 알아요? 하, 이게 뭐라고. 이 마음 한번 조금 이렇게 내려놓고 나도 잠깐 쉴 수 있는 거 아닌가, 인간적으로. 근데 내가 왜 기도를 하고 있으면서 또 이렇게 하고 있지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또 현타가 또 와. 하고 있으면서도, 그러면서도 아휴 그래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내가 죽나? 하고 잠깐이라도 또 하늘 보고 바다 보고 산 보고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그게 차 삶이 비련해요, 진짜. 응? <laughs> 나는 그래. 그냥 해외를 가도 그래. 해외를 가서 여행을 갔는데 하다못해 오래된 나무를 봐. 그러면 그게 선앙인 거야. <laughs> 그러다 보니 얼마나 예민해져 있고 얼마나 곤두세우게 이렇게 다니겠어요. 그리고 무당들 또 이게 있어요. 지기를 받잖아. 지기라는 걸. 손님 지기를 받아. 앞에 계셔도 받지만 예를 들어서 뭐 내일 올 사람 지기도 미리 받는 경우도 있고요. 날을 잡아놔서 그거에 대한 뭐 며칠이 있어도 며칠 전부터 지기를 받는 경우도 있고, 이 지기도 강하게 받는 선생님이 있고 덜 받는 선생님들이 있어. 다 무당들마다 달라. 근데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요. 이게 내 몸이 아픈 건지 아니면 지기를 받아서 아픈 건지, 그게 모를 때, 헷갈릴 때, 아, 머리가 아파 죽겠어. 약을 먹어도 안 나. 아, 왜 그러지? 약을 또 먹어봐. 그러면은 이게 진짜 내가, 내 몸이 아파서 이런 건지 아니면 지기를 받, 받아서 그런 건지 헷갈릴 때가 있어. 진짜. 우리도 사람인지라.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또 서럽죠. 어, 나, 뭐, 내 몸뚱이도 아파 죽겠는데 내가 이 지기까지 받으면서 아파야 되니. 그것도. 근데 손님 보고 나고 혹은 일이 끝나면 그 지기에 대해서는 해소가 되지만 가끔 헷갈리는 경우에는 아, 막 나도 좀 힘들 때도 있어. 그런 경우. 그러니까 어떤 무언가를 하던 간에 진짜 몸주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어, 몸주가 뭐예요? 그냥 몸뚱이는 그냥 내 신령님의 뭔가 혼이 담길 수 있는 몸인 거예요. 그냥 내 몸 속에 내 자아도 있고 뭔가 그런 것도 있지만 무당들은 그게 아닐 때도 있고 기일 때도 있고, 이거에 대해서 나는 되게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신애기 때 특히 굉장히 힘들었어요. 어, 그래서 그런 게 좀 애로사항이지 않을까. 음.